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안녕하세요. 밤새 비가 왔습니다. 밤새 비가 왔어요.
자, 조식 드시러 가시죠. 오세요. 5성급 호텔의 조식을 이쪽입니다.
아, K1이 밥 먹는 데 아니에요?
아, 여기네요.
아, 국빈디 그 묵으시고 그다음에 바로 또 이렇게 여기서 네, 조식을 드셨죠?
문부터 클래스가 다른데요.
아유, 잘 먹겠습니다, 김대희님.
아유, 식사하시죠.
잘 먹겠습니다.
예.
예.
맛있다.
아, 맛있어.
아, 여기서 밥 먹으니까 우리 약간 여기 이 나라에 일하러 온 사람 같아.
어, 그래, 맞아.
출장 온 느낌.
맞아.
아, 좋네.
5성급이라 다르다잉.
5성급 얘기. 아니, 우리가 하는 건 상관없는데 몇 번을 얘기하세요. 알겠다고요. 5성급을 어제부터 한. 와. 우리 오늘은 어디 가냐? 야, 가오슝 MZ 가는 데 가자.
내가 타이난에 숙소를 잡았어요.
어? 둘째 날은 그냥 현장 가서 하자 그냥.
일단 예약해놓고.
어.
타이난이 상견니라는 대만 드라마를 찍은 곳인데 그 드라마가 좀 난리가 났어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MZ들한테.
10억 뷰 나왔다며.
진짜?
네.
과거로 돌아가서 학창 시절의 모습을 막 그리니까 우리도 한번 타이난 가서 내가 교복 챙기라 그랬잖아요.
아, 좋지. 안 그래도 네가 상견니 얘기하면서 나한테 그 교복 챙기라고 얘기해서 그 남자 주인공이랑 똑같이 준비해왔어.
아, 진짜?
나는 진짜 미나 교복 빌려왔어.
진짜로? 아, 진짜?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나도 아들 거 입고 올 걸.
그래서 그거 입고 한번 우리가 청춘 드라마 흉내도 내보고 우리 학창 시절 얘기도 좀 해보고.
그래. 괜찮네.
그런 상상 맨날 해보잖아.
중학교 1학년이 머릿속 그대로 있는 거 상태로 가면 어떻게 될까?
그렇지.
맞아.
난 그때만 해도 누가 웃기는 꼴을 못 봤거든.
오.
어? 쟤가 웃겼어? 나 내일 딴 거 준비해서 더 웃길 거야.
개그 부심이 있었구나.
어, 있었어.
야, 개그맨 피가 그때부터 흘렀네. 어?
처음으로 야, 너 개그맨 해라 들었던 때 기억나? 나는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때?
진짜?
뭐 어떻게 했는데?
방귀 껴서 먹는 척하고 막 코딱지 파서 먹는 척하고 이런 거.
아, 그렇지, 그거지.
나는 우리 아버지가 고추를 내가 이렇게 까고 막 흔들면은 10원씩 줬단 말이야. 한 7, 8살 정도까지 한 것 같았어. 옛날 사진 보면. 바지가 없어. <laughs> 바지가 없어. 어? 아니 사람이 중요한 게 어릴 때 조기 교육이 내가 많이 벗잖아, 방송에서. 그게 어릴 때 그게 있나 봐. 이러면 웃긴다가. 어?
아, 그러네.
급하면 쓰는 거야. 나도 엉덩이 쓰고.
그렇지.
국밥에서.
원초적인 거를.
어.
인규야, 너는 언제 너 개그맨 해 이 소리 들었어?
야시장 가서 춤 댄스 대회를 했는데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이 걸린 거야.
아,
그게 너무 타고 싶은 거야.
어.
근데 할 줄 아는 게
그걸 했어?
이거밖에 없었거든.
빵빵 터졌어?
근데 이걸 했는데 막 터지고 막 사람들이 선물 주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좀 무대에 좀 자신감이 생겼던 거야.
아,
나는 재수학원 때 너무 루즈하잖아. 수업이 맨날 똑같고 얼마나 그래가지고 반 저기 친구들이 아 나가서 재밌게 해줘, 재밌게 해줘. 그리고 내가 한 시간 동안 토크했어. 막 빵빵 터지고 뭐하고 뭐하고 그냥 이래가지고 나도 여기에 좀 기질이 있나?
어.
동민이 형 토크는 진짜 절정이었어. 대학교 때가 절정이었는데 오죽하면은 이제 스쿨버스를 타고 학교까지 한 1시간 가요, 강남에서.
아, 그래?
뒤에서 이제 우리 과 애들한테 막 얘기를 1시간 동안 맨날 썰을 풀었어. 빵빵 터졌는데 나중에는 그게 다른 과 앞에 있는 사람들까지 소문이 나가지고 동민이 형이 뒤에서 얘기를 하고 있으면 다 뒤돌아가고 경청을 했어.
어. 뭔 얘기야?
와. 그때는 믿었는데 그 지금 생각하면 다 구라 있잖아.
아, 구라구나. 대희 형은
난 살면서 한 번도 못 들어봤어.
개그맨 하라고? 맞아. 아니, 대희 형은 사실 개그맨 시험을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어. 아니, 원래 배우로 갔어야 되는데.
언제 어렸을 때 형도 막 까불었어?
그냥 개다리 춤추고 그랬지.
아, 개다리면 모든 대한민국 사람 다 쳤고. 아니, 그거는 전대 선배님 성대모사랑 그걸 뭐 안 한 사람이 어딨어. 개그맨 아닌 애들도 했지. 다 했어. 지금이라도 배우 쪽으로 전향하는 게 어때?
나 이 얼굴로 무슨 배우를 해.
아니야, 많이 했잖아 오빠.
뭐 영화도 많이 찍어놓고 일본 영화, 중국 영화 다 주연한 거 알아?
우와.
일본 영화도?
일본 영화도 있어.
아 진짜?
형 근데 중국 드라마는 다 더빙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성조까지 다 완벽하게 읽어서.
아 그래?
그때 그 기억력을 다 쓴 거야.
<laughs>
우리가 타이난을 가잖아요. 이동해야 되는데 기차 타고 갈 건데.
기차?
기차 타는 재미가 또 있잖아. 기차 안에서 뭐도 먹을 수도 있고.
그럼 여기 삶은 닭이야. 그거 먹지 말고 가져가자. 기차에서 먹게.
그래도 되나?
너 가져가면 안 돼.
안 돼?
5성급에서 혼나요.
5성급인데 저기서 신체 검사한데 <laughs> 뭐 뿌려가나? 하도 많이 뿌려가서.
근데 랜덤인데 우리만 검사해. <laughs> 그럼 가오슝에 MZ들이 가는 맛집 있어요.
맛집?
MZ들이 가는 맛집.
뭐 파는 데인데?
만두랑 여기 밀크티도 있어요.
아, 그래?
와.
뭐 포장을 해서 기차에서 먹는 것 같아요.
기차에서 또 먹는 맛이 있잖아.
그럼 교통 기차까지?
교통 통으로 해야죠.
통교? 기차인데?
네.
왜냐면 세윤이도 어제 통했는데 억울하잖아.
그럼 게임을 하고 가야지 그럼. 교통을 해야 돼 지금.
그거 재밌다.
이 중에 하나에 제가 끄트머리에다가 까만색으로 칠해놓겠습니다. 집으면 끝이에요. 집으면 끝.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보. 아이씨.
아, 좋지요.
뒤로 갈수록 좋은 거 아니야?
앞에서 뽑는 게 좋지요.
앞에 먹는 게 좋다고?
확률이 가장 적지. 뽑으면 뽑을수록 확률이 많아지는데.
자, 1번 했습니다.
와. 2번.
저는 5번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2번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껌.
5번은 나야.
아, 이게 다시 돌아가야 되는구나.
그치, 왜 1번을 해? 1번이 제일 안 좋지.
<laughs> 1번은 여러 번 해야 되는데 바보탱이다.
여러 번 해야 되는데. 난 다행히 난 4번 됐다. 4번 됐어.
아, 그런 거야? 아, 이런 거 늦게 할수록 좋은 건가?
됐어. 통과야.
나는 이렇게 턱 튀어나온 거 요런 걸 집지.
아이고야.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와, 진짜 몇 퍼센트야 지금?
째놓은 거 맞지?
지금
보지 마.
아, 너 일어나면 안 돼.
아니야, 아니, 일어난 건
엉덩이 때문에 안 돼.
너 패스야 한 번.
아니고 제 몇 개.
너 한 번 패스야 안 돼.
아니야.
패스하면 좋은 거 아니야.
아.
두 번 뽑으라 그래야지.
난 또 아니라고 했어.
나보다 더 똥멍청이가 있었다니.
왜? 오케이, 나 아니야. 난 아니야. 나까지 아니야.
기백이거든.
와.
몇 개 남았어?
기백이거든.
4개.
4개.
오케이.
<laughs>
기백이거든. 이건 기백이거든.
남자, 남자.
보지 마세요.
아, 엉덩이 때문에 안 된다고.
아, 했잖아. 이미 손을 댔어. 이미 손을 댔다고.
와. 33%. 33%. 33%.
이제 엉덩이 떼면 안 돼.
셋 중에 하나씩 뽑고 하면 되지.
그래, 하나씩 뽑아가자.
아, 좋아, 봐봐.
하나씩 뽑아요.
하나, 둘, 셋 하고 까자.
오케이.
미치겠다, 진짜.
아, 떨려.
와.
33% 확률.
2, 2, 3 하겠습니다. 2, 2, 3.
1번 가위바위보 이기고 1번.
바보가 왜 여러 번 뽑냐고.
나 가위바위보 꼴 했는데 4번으로 했는데. 이게 용의 기운, 용의 기운, 용의 기운.
용의 기운. 용꼬리. 훈영이 형.
아, 꾼용이 형.
훈영이 형.
훈영이 형.
꼴이잖아.
아, 꼴이다.
와,
여기가 아니라 꼴이잖아.
꼴이다, 꼴이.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통교잖아.
통교야.
기차가 얼마인지 모르겠다.
기차에, 택시에, 거기 가서 뭐 택시에.
와, 기차 세다.
삼독 되셨다. 건들지 마라. 민감하다.
많이 민감하다.
아, 여기야. 일로 와보세요, 일로. 여기가 MZ들이 좋아한다는 만두랑 빈대떡 같은 그런 걸 파는 데가 있거든요.
만두? 아까 얘기한 거? 어머.
여기, 아, 근데 줄을 서 있다. 줄을 서 있어.
야, 사람 많다.
어떡하냐?
뭐야?
줄 서야 돼.
와, 줄 서 있다.
이게 줄이야?
어, 줄이야. 여기 인기 있는 데야.
어.
야, 대박 유명한가 봐.
완전 맛집인가 보네.
야, 진짜 맛있나 봐. 어?
70년 됐어, 와.
나보다 20년 형이다, 야.
형, 여기도 54년이야.
저 빵이랑 만두랑 같이 사는 게 요 줄인가 봐.
아.
만두만 사는 줄은 아예 없네.
이건 누가 사?
누가 사긴 누가 사. <laughs> 걸리는 사람이 사야지.
빨리 하자 그러면.
근데 여기 줄 빨리 서야 된대요.
줄 서면서 하지 뭐.
네.
어.
나는 복불복이 좋아.
복불복.
소수게임.
소수게임.
소수게임. Up down.
Up down?
어. Up down.
다운.
아, 이건 짰을 가능성이 있는데.
맞아.
짤 시간이 있었어? 지금 계속 5명이 뭉쳐 있었는데?
그래도 순식간에 짤 수 있으니까 이걸.
그러면 만두 가게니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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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소수 게임 만두야.
그럼 남은 사람이 그럼 둘이 만두 게임해?
어, 그래야지.
만약에 한 사람만 이렇게 하면은 그럼.
독박이야?
이거냐 이거냐야.
킬 것인가 오물일 것인가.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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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끝나는 거야.
오, 떨려 떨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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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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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뭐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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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뭐야?
나 내가 걸린 거야?
<laughs> 호무 그 자체.
아우 뻘쭘하구만.
소수 게임이 재미가 없어.
자기가 걸리면 다 재미없어.
1 1 1 1 1 3 3이야.
L L 3 3
세윤이와의 싸움이네.
역시 용의 안 들어. 어? 용꼬리 용머리?
용꼬리야 용머리.
오, 박빙이다. 용꼬리 용머리.
용꼬리야 용머리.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세 개? 다섯 개.
두 개씩 들어있는데요?
아, 두 개씩이야?
아, 거기에 두 개가 들어있어?
세 개, 세 개.
이거 몇 개? 이거 몇 개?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와, 다섯 개지.
와, 특이하겠다, 맛이.
기차에서 저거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만두가 어떻게 무슨 맛이길래 저러지?
대박이다.
처음 봤어, 사실.
야, 여기 건물 샀겠다. 다섯 명이서 만두 가게 차릴래?
월세 독박하고.
4, 4, 7, 28. 3만 원? 3만 원 정도 같은데?
예, 코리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
감사합니다. 谢谢. 포장했어요.
야, 세윤아, 우리가 까먹은 게 있거든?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야, 빨리 먹어보고 싶다.
어.
채널S.